맞대결이 이곳 대구 삼성 라이온스 파크에서 펼쳐지겠습니다. 도움 말씀에는 이순철 해설위원 함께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칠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엘지의 공격은 선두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. 초구 변화구 갖다 맞췄는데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. 이 루 송구, 일 루에서 멈춥니다. 타석에는 오스틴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타자 때렸고 투수가 잡아서 이 루로 앞선 주자 잡히고 더블 플레이. 다음 타자는 신민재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바깥쪽에 볼, 원볼.
슬라이더인데 의도적으로 밖으로 뺀 것 같아요.
때립니다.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 사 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. 투아웃 주자는 일 루. 빠른 견제. 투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. 초구입니다. 주자 갔습니다. 초구부터 맹렬하게 돌려보았는데 배트에는 걸리지 않았습니다. 이 결과는 아웃입니다. 공수교대. 칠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. 센터 쪽 갑니다. 안타가 됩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 타석의 이 번 타자 김성윤 선수입니다. 잡아당긴 타구입니다. 일, 이 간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. 연속 안타가 나왔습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구자욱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초구를 받아 때립니다. 센터 쪽 펜스 맞고 떨어집니다. 세 타자 연속 안타. 삼성 라이온즈가 선취점을 올립니다. 스코어 이 대 영.
의미 있는 점수를 지금 만들어냈어요.
추가 득점 찬스에 삼성 라이온즈 디아즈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초구 때렸는데요. 안타입니다. 지금 네 타자 연속 안타입니다. 홈으로 나옵니다. 이 루까지 갑니다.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타석에 양준혁 선수입니다. 잡아당겼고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. 우익수 잡아냈습니다. 원아웃 됐습니다. 육 번 타자 박석민 선수입니다. 초구 좌측 높게 떠올랐습니다. 담장 밖 밖에서 뵙겠습니다. 투런 홈런 박석민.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타석의 칠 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. 구자욱이 처리하면서 투아웃. 팔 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.
바꾸네요.
엘지의 두 번째 투수 정우영 선수입니다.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. 초구. 초구 파울. 타자 쳤고 추신수가 처리합니다. 강습 타구를 잘 처리하면서 쓰리아웃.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. 팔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사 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. 번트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. 초구부터 번트입니다. 투수 잡았습니다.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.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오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. 번트 자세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번트를 냈습니다. 투수 잡았습니다. 일 루로 송구. 일 루에서 아웃. 타석의 육 번 타자 이병규 선수입니다. 번트 자세. 초구입니다. 대지 못했습니다. 번트 자세입니다. 됐습니다. 배트에 어떻게든 갖다 맞추는데 성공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 삼진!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. 공수 교대합니다. 팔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. 오른쪽에 안타! 이 루에서 멈춥니다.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김지찬 선수입니다. 번트 자세. 초구 갑니다. 번트 됩니다. 투수 잡았습니다. 일 루! 생번트 성공. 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김성윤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는 스트라이크. 이 구째. 이 구 때립니다. 좌중간 좌익수 이동. 좌익수 잡았습니다. 투아웃.
정말 어려운 타구를 잘 잡았어요. 굉장히 잘 쫓아갔습니다.
타석의 삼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. 초구를 때렸습니다. 파울.
아마 게스 히팅을 한 것 같아요. 그런데 빠른 볼이 와버렸고.
감아 돌린 타구 왼쪽에 높은 포물선. 배트를 두 번 다 냈는데 파울 파울입니다. 삼 구째 받아쳤습니다. 이 루수가 잡았습니다. 일 루 송구! 신민재가 처리합니다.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. 구 회 초로 가겠습니다. 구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칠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매섭게 돌려봤습니다. 이 구를 때렸습니다. 이 구 파울입니다.
타이밍이 빨라서 힘을 실지 못했어요.
삼 구 기다립니다. 끌려나왔습니다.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타석의 팔 번 타자 유강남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낮은 공에 배트 돌았습니다. 스윙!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뷰캐넌 선수입니다.
배트를 낼 만한 시점에서 떨어졌기 때문에 이미 배트를 내려고 마음먹은 타자는 멈출 수가 없습니다.
우익수 처리하면서 투아웃 됐습니다. 구 번 타자 정수근 선수입니다.
투수는 지금 이 스코어를 유지하면서 마운드에서 내려가 줘야 해요.
초구 때립니다. 원핸드 잡고 일 루 송구. 일 루에서 세이프! 일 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주자 뛰입니다. 도루 성공!
상당히 빠르죠?
번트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. 이 구째 주자 뛰었고 뺍니다. 삼 루에서 아웃!
스타트가 너무 늦었어요.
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